벌어진 가슴을 만든다고? 뭐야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안녕하세요. 나나티비 양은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새가슴이나 오목가슴 때문에 가슴 수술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분들에게도 특별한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새가슴, 오목가슴을 어떻게 해결해 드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젤 가슴 성형은 저희 나나 성형외과에서 시행하고 있는 가슴 수술에 대한 대표적인 브랜드 이름이에요. 수만 가지 데이터가 저희 병원에는 쌓여 있잖아요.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양한 환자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나나만의 맞춤형 수술 엔젤 가슴 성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가슴은 쉽게 말하자면 가슴 골격이 돌출되어 있는 형태의 흉곽을 새가슴이라고 흔히 말합니다. 특별한 고려 없이 이제 새가슴 성형을 하면 가슴 이제 가운데 골 부분이 많이 벌어져 보인다거나 하는 아쉬운 결과들을 보이는 경우가 이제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새가슴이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수술할 때 최대한 가슴골 안쪽으로 모을 수 있는 곳까지 이제 박리를 하고요. 흉골 자체가 이제 넓어가지고 근육이 안쪽까지 많이 안 들어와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가슴골에 뭐 지방이식이라던가 아니면 인공 진피 같은 거를 이식을 함으로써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가슴은 많이 경험 없는 병원이나 원장님한테 수술을 하면 가슴 골이 잘 모이지 않아서 아쉬운 결과를 가지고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은 환자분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필요할 거고요. 어디까지 모을 수 있는지, 수술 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해서 환자분께 제가 설명을 드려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지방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고 보형물만으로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케이스별로 나눠서 환자분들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쪽으로 약간 벌어지는 느낌이 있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뼈다구를 부서뜨릴 수는 없어. 그렇잖아요? 그 방향을 환자분들께 잘 이해를 시켜드리고 우리가 수술 후에 어떤 결과가 나올 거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좀 아쉬운 결과가 나올 때 어떤 식으로 보완을 할 수가 있다, 요렇게까지 솔루션을 저희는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엔젤 가슴 성형의 궁극의 장점. 자, 오목가슴은 이렇게 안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바깥 부분보다 약간 함몰된 이렇게 된 흉곽을 좀 보이는 게 오목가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들 가슴 골을 다 모으고 싶어 하잖아요. 이제 오목가슴은 그냥 또 아무 생각 없이 수술을 해버리면 가슴이 모아지다 못해 붙어버려. 그래서 정말 좀 위험할 수 있어요. 합유증? 그렇게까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목가슴도 정말 주의를 해서 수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목가슴은 약간 벌어진 느낌으로 수술을 해야 나중에 봤을 때 그나마 좀 괜찮아요. 이거를 환자분들께 잘 설명을 드려야죠. 벌어진 가슴을 만든다고? 뭐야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 저희는 정말 많은 데이터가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수술을 이분께 이렇게 해드렸을 때 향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는 다 그려져요. 그래서 이거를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자, 요렇게 해야 된다, 요렇게 이제 맞춤 솔루션을 하는 게 엔젤 가슴 성형의 궁극의 장점.
오목가슴은 가슴골이 너무 붙어서 답답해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게 수술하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오늘은 새가슴, 오목가슴 때문에 가슴 수술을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어요. 흉곽의 형태는 사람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수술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환자분 개개인들 체형에 맞춘 엔젤핏 가슴 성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